국내 SUV 판매율 1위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차량이죠. 바로 기아의 쏘렌토입니다. 쏘렌토는 실제 공도에서 정말 많이 보는 차량 중 하나이죠. 그만큼 가격적인 부분이나 모든 부분에서 완벽한 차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안정적인 주행 성능도 보여주고 차량도 SUV 차량인 만큼 차박이나 캠핑적인 부분에서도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에 인기가 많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들긴 하네요. KG 모빌리티의 액티언과 르노의 그랑 클레오스 등 다양한 SUV 차량들이 신차로 개발이 되어 나오고 있는데요. 기아의 쏘렌토는 굉장히 역사가 깊고 오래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지만 국내에서 SUV 1위를 달리고 있기 때문에 그에 대한 명성이 굉장히 높아 보이긴 합니다. 다름이 아니라 이 쏘렌토 차량이 2025년식으로 연식이 변경이 되어 이번에 새롭게 출시되었다고 하는데요. 어떠한 점이 변경이 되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전체적으로 변경이 된 부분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 부분에서는 큰 변동이 없는 것 같은데요. 그러나 이번 연식 변경으로 인해 안전 및 편의사항을 더 확대하여 더욱 상품성을 높여 차량을 출시한 것 같습니다. 차량 트림별 옵션을 조금 더 강화하여 전체적인 차량의 가격은 100만원이 인상이 되었다고 합니다. 100만원만 인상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부담이 없는 듯 합니다. 기아자동차는 국내 SUV 시장에서 1위를 달리고 있는 이 쏘렌토에 대한 상품성을 더 높이고 자리를 유지하기 위한 노력을 했다는 점을 이번 연식 변경으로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트림별 옵션을 살펴보며 어떠한 점이 크게 변경이 되었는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쏘렌토의 연식 변경은 일부 기능이 추가될 뿐만 아니라 옵션으로 제공하던 부분들을 기존 트림에 다이렉트로 적용함으로써 상품성을 더 강화했습니다. 그러면 연식 변경에 따른 쏘렌토의 트림별 기능 및 옵션, 금액 부분에 대하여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장 저렴한 트림이죠. 깡통차라고 불리기도 하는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프레스티지 트림은 기존 쏘렌토보다 약 99만원이 인상이 되었습니다. 추가된 옵션으로는 전동 트렁크라고도 불리죠. Smart power tailgate가 기존 쏘렌토 프레스티지 트림에는 없었습니다. 별도의 옵션으로 제공되는 기능도 아니기에 전동 트렁크 옵션을 선택하기 위해서는 프레스티지보다 한 단계 더 높은 노블레스 트림을 선택했어야 하는데요. 그러나 이번 연식 변경으로 2025년 쏘렌토 프레스티지 트림에는 전동 트렁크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약 99만원이 인상이 되어 공개되었습니다. 전동 트렁크 이외에도 진동 경고 스티어링 휠, sun visor LED 조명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진동 경고 스티어링 휠이 무엇인지 알아봐야겠죠? 말 그대로 진동 경고 시스템으로 핸들의 진동을 추가하여 안전적인 부분을 추가했다고 합니다. 기존 쏘렌토에서 모든 트림에 적용되지 않은 옵션이지만 이번 연식 변경으로 가장 저렴한 등급인 프레스티지 등급부터 모든 트림에 적용이 되었다는 점입니다.
깡통 차량 프레스티지 트림에도 몇 가지 옵션을 기본적으로 추가하며 가격이 오르긴 했지만 상품성을 더 높인 것으로 보여지네요. 다음으로는 노블레스 트림입니다. 약 69만원이 인상이 되었습니다. 2025년형 쏘렌토 노블레스는 기존 프레스티지 등급에 적용이 된 옵션 그대로 추가적으로 기존 옵션으로 제공되는 점은 따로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기존 쏘렌토보다 69만원이 인상이 되었기에 노블레스 등급에 대한 큰 메리트는 없어 보이긴 하네요. 이러한 점은 조금 아쉽긴 합니다. 자, 다음으로는 시그니처 트림인데요. 약 98만원이 인상이 되었습니다. 기존 프레스티지 트림 옵션에서 디지털 키 2 지문인증 시스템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98만원이 인상이 되었다고 하네요. 디지털 키 2와 지문인증 시스템은 스마트 커넥트라는 옵션으로 제공이 되었었는데요. 이 옵션이 시그니처 트림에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98만원이 인상이 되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옵션을 별로 선호하지 않은 유저들에게는 어쩔 수 없이 기본으로 적용되는 시그니처 트림이기에 조금 아쉬울 수 있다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다음으로는 가장 비싼 풀옵션 트림이죠. 시그니처 그래피티 트림입니다. 총 98만원이 인상이 되었는데요. 다크한 디자인이 적용이 되는 쏘렌토의 연식 변경 시그니처 그래피티 트림은 시그니처 기본 옵션에서 dark gunmetal door garnish, 블랙 스웨이드 내장지가 추가적으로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98만원이 인상이 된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추가 옵션, 패키지 옵션에도 약간의 변화가 이루어졌는데요. 프레스티지 트림에서 스타일 옵션을 추가하게 된다면 roof rack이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또한 시그니처 등급에서 컴포트 옵션이란 것을 따로 선택하게 된다면 퀄팅 나파 가죽 시트와 스웨이드 내장재가 추가가 된다고 하네요. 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연식 변경된 쏘렌토의 트림별 변경된 부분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제가 이전에 비슷한 경쟁 가격의 차량이죠. 현대의 싼타페도 2025년식 연식 변경이 되어 영상으로 다루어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2025년식 싼타페는 가격이 인상이 되지 않고 유지를 했다는 점인데요. 그러나 기본 옵션은 쏘렌토처럼 추가가 됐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격이 인상이 되지 않고 옵션을 추가해 상품성을 더 높인 싼타페보다 금액은 올라갔고 옵션은 추가된 쏘렌토는 조금 아쉽다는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2025년식 연식 변경 쏘렌토 차량은 이러한 트림별 기존 옵션만 변경이 되었고 전체적인 디자인이나 제원적인 부분에서는 따로 변하지 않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확실히 싼타페에 비해 쏘렌토는 가격이 인상이 되어 출시가 됐다는 점이 가장 아쉽다고 생각이 들긴 하네요. 그리고 가솔린 차량보다 하이브리드 차량이 더욱 인기가 많죠. 하이브리드 차량도 약 100만원 정도 트림별 가격이 인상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왼쪽이 25년식 연식 변경이 된 쏘렌토 차량이고 오른쪽은 이제 구형 쏘렌토 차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프레스티지 등급부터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2륜부터 4륜과 둘이 가격이 다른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륜 차량은 4,028만원이지만 친환경차 세제 혜택 후 3,885만원으로 형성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전에 판매하던 쏘렌토 차량은 3,786만원으로 가솔린 차량과 마찬가지로 99만원이 상승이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이시는 주요 기본 품목도 마찬가지로 초반에 봤던 가솔린 차량과 똑같이 적용이 됐다는 걸 확인할 수 있네요. 가장 가격이 비싼 트림도 마찬가지죠. 그래피티 트림입니다. 이륜은 4,553만원으로 보여지고 기존에 있던 쏘렌토는 4,455만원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98만원이 똑같이 인상이 되었죠. 그러면은 모든 걸 다 따지면은 기존에 있던 쏘렌토 하이브리드 차량의 가장 풀옵션 가격이 4,831만원까지 형성이 되어 있는데 이번에 연식 변경이 되며 2025년식 쏘렌토 하이브리드 차량은 4,929만원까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5천만원 차량으로 가격이 형성이 되네요. 확실히 좀 더 비싸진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기아의 쏘렌토가 2025년식으로 연식 변경이 되어서 나왔다고 해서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결론은 쏘렌토는 가격이 100만원 정도 오르고 옵션은 좀 더 추가해서 나왔다는 걸 확인할 수 있겠네요. 그와 비슷한 가격의 차량으로 싼타페는 가격은 오르지 않고 옵션은 추가가 되어서 나왔기에 국내 SUV 1위를 달리던 기아의 쏘렌토가 과연 그 자리를 유지할 수 있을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쏘렌토에 대한 소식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